어, 누가 잘못 떨어졌다.
Your primary objective is to kill them all.
뭐 내렸나요? 안 내린 것 같은데? 여기.
발소리 하나 더 들려.
여기.
I'm in their sights.
Supply box located.
왜, 왜 자살해? 제 반대편. 뭐야? 아, 바로 뒤에 있었네. Nice! 아. 음, 얘네.
Vendor here if you need equipment.
시키는 것도 바뀌었는데?
이, 이게
Hostile dropping into the area. What? Enemy U A V overhead.
유에이비를 안 사왔어.
아이씨.
뭐 제가 까부는데? <laughs> Nice. 이거 준속 빠른데요?
나 주속 빠른데 생각보다?
왜, 왜 준속 개 빠른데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빠르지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빠르지 이거? 잠깐만.
<laughs> 너무 빨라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지금?
Request recon flyover.
아, 어디로 갈까요? 여기는 유령 먹은 것 같고. 그냥 저거 할 겸 해서 저로 갈까요? 쌍둥이 쪽에? 세 명 지키는데? 싸운다.
Enemy U A V overhead.
사십일 미터 왼쪽.
뭐 위에 잠깐만요. 내가 올라갈게.
쓰러짐.
어, 뭐야? 낙하산 소리.
호호!
Nice. 내려왔나 보네 친구가.
네. 얘가 걘지 모르겠긴 하겠지만.
Enemy U A V overhead.
지향사격을 썼습니다. m16. 지향사격 찍으면은 그 조준점이 너무, 너무 벌어졌는데?
아까 백이십 적응 되게 한다.
An enemy team is hunting you.
여기, 여기 거 먹혔어요, 여기 거.
Stay alert.
Light vehicle here.
방금 있었어요, 저기.
확인 확인.
이거 저 뒷건물로 올라갈게요, 저는.
근데 아직도 백 미터라고?
안 푸시하나 본데?
Take in the safe zone.
십칠 팀에
이쪽이다. 다시 이쪽이야?
Moving. Disregard my last.
어, 저기 도망간다. 여기 안에 있어요.
어, 확인 여기.
Contact!
Moving.
You evaded the enemy trackers. Good work.
여기 안
Enemy U A V overhead.
층이에요. Nice. 난 총이, 총이 안 좋아서 들어갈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 그걸 들어가시네. <laughs>
아, m16의 강함을 믿어야죠.
아, 그런가?
예.
일단 유령 먹읍시다. 가봐도 될 것 같은데.
Positive I D on the bounty target. Sort them out.
나가게 해줘.
Friendly U A V overhead.
둘 아직 찍히는 애들.
저한테는 지금 찍혀요.
네, 저도 찍, 저한테도 찍히는 거 뭐 유령 아니. 여기 한 마리 더 있다.
예.
얘, 얘 잠그고 있네.
차 내렸네.
아직 안 쐈어요. 이제 보이면 쏨.
가까운 거, 가까운 것부터 눕히세요.
친구 어디냐?
왜 신박에는 안 찍히지? 저기 스나 있다.
Light vehicle here.
저 스나가 죽였나? 근데
있어요. 끝.
나이스.
아니, 아직 한 마리 남아있는 것 같아, 방금. 조심.
유에이비 사주세요. 오, 씨발!
그래, 없을 리가 없어.
야, 맥캔 들고 근처 m16 치냐? <laughs>
Friendly U A V overhead.
여기냐?
여기 있네.
아직도 위에야?
Contact!
안 돼. 개빠뻥, 가빠뻥.
까비. 와, 진짜 너무 가깝다.
<laughs> 삼십일 미터 그 안에 그대로 있어요.
잠깐만요, 현상금 체크.
Bounty target has been marked.
트럭 걸렸어.
갑바 없다, 얘. 아,
Nice. 트럭 걸렸음. 트럭 아직 있어. 트럭 내렸어요.
하긴.
Light vehicle here. Disregard last.
이놈이 올라갈 것 같은데?
Losing ground.
사십일 미터 찍혀요. 이 건물.
Moving!
삼십구 미터. 여기 있다.
Get to the safe zone.
나갔어요, 나갔어. 앞으로 나갔어. 오른쪽으로 돈다.
아니야, 이십일 미터 아직 안에 오른쪽에 있어.
아, 그러네. 나가서 지금 올라갔네, 이 층으로. 아, 내 뒤에. 아스발.
잠깐만요, 백업 올라가.
바깥에도 하나 있어요. 기절.
Contact!
오케이.
Bounty target is down. Well done.
아니. <laughs> 카비스니까 애들이 세 명이나 쳐다보잖아요. <laughs>
<laughs> 잡았어요? 둘 다?
네. 잡았어요. 얘 혼자 잡았어.
바깥쪽에 차다, 차 들어가고 있고.
하나 찍고 갈까요?
Does anyone need this?
그럴까요? 예, 이상한 데로 들어가네.
Bounty target identified.
에이라이.
Slot the bastard.
이거, 요 건물 먹으면 개꿀딱이겠는데?
일단 가보죠. 계속.
뭐지? 버그인가?
타격이 있나?
우리 현상금 쪽 싸우는 듯?
그런 듯. 눈은 열려있어요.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역시 이 건물이 좀 낮아. 한 번은 걸리네, 그래도.
네. 아, 이거 일단 이거 일, 이거
예.
이거 스타디움 옥상 갈래요?
말씀하세요. 가자고요?
네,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 층을 가든지 옥상을 가든지. 어, 뭐 옥상이 보이는 건 없거든요. 외부 레벨 이쪽.
Moving! Disregard last.
상점도 써서 갑시다.
지금 총소리 옥상 아니야?
Enemy U A V overhead.
저 방금 총소리 못 들었어요.
Request recon flyover!
U A V entering the A O.
우리 있던 건물에 왔네, 현상금?
Gas is closing in.
Be advised, U A V is bingo fuel.
In the safe zone. Watch for enemy.
R T.
그거 사 보인다.
Contact!
쟤네 스나무 우리 뛰어내려야 돼.
아, 붙어요, 카빈이죠.
내렸다.
Moving! Contact!
아빠펑. 오, 만든다. One shot 만든다.
Moving! Disregard last.
나왔어요.
Moving! Contact!
하나 더.
Contact!
앞에 건물도 걸치나? 걸치네.
Target mark! Send it!
Final deployment is making ready. Your window's closing fast.
얘는 어차피, 어, 하나 쓰러짐.
Marking new safe zone.
아, 뭐야? 실화?
Loader two zero. Copy.
확킬.
Contact!
실화인가?
Friendly loadout drop on the way.
얘 담벼락 같고요.
Moving! Disregard last.
따라까지 확인했어. 시야가 백이십이라서 안 보인다 나도. 저기 뛴다.
Contact!
걘가?
걔 맞음. 옷이 똑같음.
칠 것도.
Enemy vehicle!
쟤 겁나 많는데? 이 집에 사람 있어요.
Moving! Moving!
Gas is moving.
밖에 뛴다. 여기 뛰어 뛰어.
Contact!
갑박. 안돼. 우리 뒤에 거 갑박.
쓰러짐.
Not all here. Regroup for the safe zone.
갑박. 뒤에 거 살아나 살아날란 것다.
뒤에 거 잡아 없어요. 누워있어 아직.
네, 잡아 없어.
얘가 잡아 있나 본데?
Contact!
중전면.
Target down!
오케이.
맞나 모르겠네. 아, 이 킬 들어왔네.
김전멸 소리도 안, 나 소리가.
네. 십 미터 여기 있네.
Losing ground.
쟤네들 집에 있던 애들 나와야 될 텐데.
여기.
Contact!
나온다. 반짝인다.
We're in the safe zone.
앞에 반짝이.
It's for enemy.
갑박 겜. 앞에 쓰러짐.
여기 뒤에.
Moving!
네, 거기 거기도 확인.
Disregard last.
살린다. 쟤 담벼락 걸치나 한번? 앞에 쓰러짐.
Contact!
아, 앞에 그 갑박 갑박 둘 다 갑박.
둘, 둘 다 쓰러짐. 여기 안 걸칠 걸 텐데. 걸치나? 걸칠려나 보다.
덕에 안 죽는다고?
살렸네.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탄약상자 없죠.
네, 없어요.
얘네 기어다니는데?
그럴 듯. 다시 움직일 때 쏴야 되는데. 쟤들 잡았어야 되는데 아깝다.
정밀공수만 있었다면은 나가야 돼요 저희.
뭐야, 낙하산 소리 나는데?
와씨, 같이 쏘고 있네.
자부 찍지 마봐요.
찍어야 될 듯.
Get to the safe zone.
전력 있어요. 마스크 없는데 나. 조금만 조금만 덜 기어봐, 덜 기어봐봐. 마스크 없어 나. 뛰어 내려야 돼. 아, 쓰러짐. 야, 이거 총, 총은 왜 이래? 여기 한 명 바깥쪽.
Your team is K I A. It's up to you now.
그냥 저기 담벼락 쪽 놓고 다니시는 게 나을 것 같아.
Gas is inbound.
아깝다.
일 등.
Nice easy.